사람들은 왜 울었을까? 어느 날 밤 뉴욕 카네기 홀에서 당시 가장 위대한 배우 중 한 명이 화려한 공연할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공연이 끝난 뒤 한 노신사가 배우에게 부탁했습니다. 당신의 그 멋진 목소리로 시편 23편을 들려주세요. 배우는 곧 시편 23편을 낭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참으로 맑고 아름다운 목소리였습니다. 배우가 낭송을 마치자 우레와 같은 큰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잠시 후 배우는 노신사에게도 똑같이 시편 23편을 낭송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노신사는 지그시 눈을 감고 천천히 낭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느렸으며 극적인 분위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노신사가 낭송하는 동안 홀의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극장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알고 보니 사람들이 저마다 눈물을 닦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윽고 그 침묵을 깨며 배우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시편 23편을 알았지만 저분은 시편 23편의 목자를 알고 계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진정한 힘은 단순한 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깊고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단순히 본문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